아, 동, 동에서 만났구나. 이렇게 화분을 내놓는 것도 귀엽게, 너무 귀여운데? 그 다른 벽화들 어, 너무 여기 기물을 잘 사용해서 그림을 그리셨네요.
아깝다. 저거 봐.
어, 저
실어서.
서귀포 중앙동의 매력을 찾으러 왔는데요. 오늘 어, 어린이들하고 지역민들하고 서귀포 중앙동에 있는 매력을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왓이라는 말이 어, 밭이라는 뜻이거든요. 그 문화, locality, 우리 정체성을 우리의 밭에 심어보겠다 해서 왓이라는 글자를 쓰게 됐고요. 공간이라는 의미의 집이라는 것을 붙여서 왓집이라고 부르게 됐습니다.
마을 아카이브와 그다음에 마을에서 지도를 만들거나 이야기를 덧붙여서 공간책으로 만드는 작업들을 하고 있고요. 그 외에도 마을 이런 매력을 찾아가는 워크샵이나 이런 것들을 다양한 연령층에서 같이 함께 찾아가는 과정들을 워크샵으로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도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이 동네가 한눈에 보이게 만들었거든요. 이 동네가 한눈에 보이게 만들었고 어, 뒤에 보시면 이것도 그 텍스트들도 짧게 짧게 예, 그 압축된 이야기가 어, 들어있고요.
준비하고 들고 와야 되니까.
애들을 빨리 인솔하는 것.
어디?
그런데 한번 앉혀놓고 우리 이렇게 오늘 갈 거야.
내일 저희 초등학교 답사 가는 것 회의하고 있거든요. 이제 초등학교 주변으로 골목 투어를 하고 이곳에 어떤 이야기들이 있는지 아이들이 직접 나가서 그 마을의 매력을 찾는 그런 답사 프로그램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르신들이랑 옛날 서귀포 옛날 그 중앙동 사진을 보면서 아, 저기는 어떤 이야기가 있나요? 이런 공간들이 이렇게 생기는데 이런 것들은 어떠냐 해서 좀 어, 그런 것들을 같이 공유, 공감해보는 네, 그런 시간을 좀 갖고 싶어요.
매력적인 공간, 매력적인 사람, 매력적인 것들, 골목, 그래서 되게 그런 것들을 찾는.
아니, 아까 아이들한테 여기 왜 의자가 있을까 이렇게 물어보니까 애들이 또 오늘 아이들이 그렇게 말을 했었거든요. 저희가 이 의자가 왜 여기 나와 있을까라고 물어봤을 때 아이들이 아, 어른들이 가시다가 다리가 아프시거나 좀 불편하시면 여기 잠깐 쉬었다 가라고 의자를 내놓으셨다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네. 직진하실까요? 옆으로 가나요?
소소한 옛날 기억이 조금 남아있는 것 같아요. 옛날 그 팔십 년대, 구십 년대 그 당시에 집 짓는 양식도 남아있고요. 그 다음에 집주인분들의 취향이 담긴 화분들이 이렇게 길에 쫙 있는 거예요. 그게 되게 예쁘더라고요.
우선 가장 기본적으로 그 골목길이 주는 인상이 있거든요. 근데 이 골목길을 어떤 분들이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가 잘 보여지는가. 그 다음에 저희가 다른 사람한테 전해줄 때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것들, 재밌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들이 어디 어디에 잘 붙어 있는가를 매의 눈으로 최대한 쳐다보면서 찾아가면서 그것들이 이제 다음에도 남아있길 바라면서 쳐다보고 있죠.
<laughs> 지나갈 수 있어? <laughs>
보통 요즘에 차 타고도 많이 이동을 하고 걸어 다니지를 않다 보면 큰 길 위주로밖에 잘 못 걸어 다니는데 이렇게 속속 있는 공간들, 좋은 공간들은 또 같이 공유하면 좋죠.
나 예전에는 몰랐는데 여기 그 녹색 공간이 참 많구나라는 걸 느꼈었거든요. 이게 녹색 공간이 많다는 것은 사람들이 쉴 수 있는 공간이 많다는 것, 그리고 여유를 누릴 수 있다는, 누릴 수 있는 공간이 많다는 거거든요. 어, 여기 계신 분들은 어, 이런 공간을 좀 더 자유롭게 어, 그리고 많이 자주 누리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내가 평상시에 다니던 길이었는데 평상시에 미처 인지하지 못했던 장소를 찾는 지도로 활용을 했으면 좋겠어요. 아, 저희가 그런 공간들을 표시한 곳도 있고, 아니면은 본인들이 이제 여러분들이 그 지도를 보고 다니면서 본인만의 새로운 공간을 찾는 것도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즐거운 문방구가 먼저야, 즐거운 놀이터가 먼저야?
딱 떨어지고. 네.
이게 진짜 좋은가 봐.
그래서 이제 이것 때문에는 당뇨가 굉장히 심했는데 이제 육십 대 초반부터 심해서 설비하네. 작년까지는 뭐 걸매공원에 가면 두 번 가고 그래서 나이 먹어서 이제 혼자 있는데 네. 그래서.
말을 걸어보니까 이제 얼마나 이 동네에 사셨는지 말씀을 해주셨고, 그리고 뭐 예전부터 여기서 어, 오셔가지고 계속 운동을 하셨다 하더라고요. 사람들의 이야기가 하나하나 다 모여서 결국에는 그 마을의 이야기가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이야기들을 바탕으로 저희가 또 이제 마을 곳곳을 찾아다니는 거고, 그리고 그런 것들을 모아서 지도와 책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제 주민분들의 이야기를 듣는 거는 지도를 만드는 데 있어서 가장 기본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은 그 마을 매력 찾기를 여기 지역에 실거주하고 계신 지역 주민들하고 같이 이 중앙동의 매력 찾기를 하는 프로그램을 진행하기 위해서 왔고요. 근데 그분들이 이게 처음이다 보니까 사실 내가 살고 있는 동네에서 어떤 매력이 있는지 잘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매력을 찾는 방법, 노하우 이런 것들을 공유하고 또 그렇게 찾은 매력들을 어떻게 활용을 할 수 있는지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왔습니다.
저희는 왓집이라는 팀이고요. 저는 왓집의 문주현이라고 합니다. 네, 박수, 네, 감사합니다. 저희 이런 것도 이 그 지역 해설사가 다 말해줘요. 그래서 이질감도 없고 마을 주민분들하고 섞여서 같이 뭔가 워크숍을 해도 되고 영화도 볼 수 있고 그렇게 하는 공간이.
자리니까 중심지만 유지가 돼요. 이게 점점 발전되면서 정류가 좀 올라왔고 그다음.
그래야지. 동홍동은 은근 많아. 동, 동홍동은 조금 조금 있을.
우리 그 중앙동에 이렇게 좀 미미한 점과 발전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제 우리 선생님의 이렇게 말씀을 듣고 그 좋은 자리라고 생각도 되고 또 앞으로 여러분들이 같이 협조해가지고 중앙동에 발전하는데 큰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생각하는 것보다 많이 저도 더 깊은 생각을 하게 됐어요. 어, 이런 좋은 기회를 봐서 외국 선례도 좀 보고 해가지고 어, 준비하는 것이 어떻겠나 하는 그런 생각이 오늘 문득 들-, 들었습니다.
하얀 집, 하얀 성 가는 쪽에.
그 말, 그 되게 좋은 시스템인 것 같아요.
예, 예.
어, 하얀 성 가는 길.
네, 애기들은 위험하게 하는.
그럼 요 길이네.
강사님들이 그 학생들이나 이제 지역 주민분들한테 어떻게 이 매력을 찾을 수 있는지 그걸 알려주시는 모습을 보면서 기존에 가지고 있던 시선이 아니라 좀 더 색다른 시선으로 이 동네를 바라보면 좀 더 다채로운 모습을 내가 볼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도 많이 깨달았고요. 그리고 이후에도 같이 할 수 있다면 네, 좀 더 다채롭고 좀 더 많은 분들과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준비하는 과정이 쉽지는 않아요. 조금 더 마을 주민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것들을 좀 전달을 해드리려고 직접 가서 경험하고 보고 들었던 그런 사례들을 좀 준비하느라 시간이 조금 더 오래 걸렸거든요. 하지만 마을 분들이 또 보시고 좋아하시고 재밌어하시고 아, 유용하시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걸 좀 듣고 너무 뿌듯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뭐 마을의 이야기들을 모아갈 수 있다, 이런 활동들을 좀 봐주시고 다음에 저희가 어딘가에서 만났을 때 본인의 이야기도 좀 잘 즐겁게 해주실 수 있고, 이런 것들을 보시면서도 아, 다시 한 번 더 우리 마을에는 뭐가 있었지? 라고 한 번 더 떠올려 주시면서 어, 다음에 더 많은 이야기로 찾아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이상한 사람 아니에요. 저희 가면 제발 얘기 좀 해주세요. 아파트 그런 곳에서는 사람들의 이야기에 접근하기가 힘들어요, 사실. 보안이 철저하고 일단 들어가기가 힘들고. 근데 이런 옛날 모습을 간직하고 있는 마을에서는 훨씬 쉬워요. 그 사람들의 이야기에 접근하기가. 일단은 문이 열려 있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다가갔을 때 그분들도 마음의 문을 쉽게 열어주시거든요. 그리고 자신들의 이야기를 더 잘 이야기를 해주세요.
사실 요즘 많은 분들이 육지로 올라가시잖아요. 제주를 많이 떠나시고 계시고 제 친구들도 많이 떠났어요.
어, 많은 이유가 있겠죠. 제주를 떠나는 이유가 많은 이유가 있을 것 같긴 한데 사실 그 제주의 컨텐츠가 저희의 경쟁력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희가 제주도 분들을 인터뷰를 할 수 있다는 건 제주어를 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제주의 문화를 잘 알고 있다는 것, 제주의 지리적인 특이점과 그런 것들을 특장점들을 잘 알고 있다는 것, 이것들이 다 저희의 경쟁력이라고 생각을 해요. 제주에서도 정말 훌륭한 자원 소스들이 많아서 사실은 우리가 재미난 일을 도모한다던가 즐겁게 살기 위한 소스들이 참 많, 아직 많다는 거, 그런 것들을 많은 분들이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네요.